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자, 십일월의 시작 행복하세요. 오늘의 운세 달리겠습니다. 어, 먼저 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교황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가족의 자존심을 안 상하게 굉장히 예의범절 깍듯하게 하지만 뭐 뒷담화 아니면 잔소리, 갈등도 있겠죠. 어, 직장생활에서도 어, 굉장히 직장생활에 품위 있게 하, 하면서도 갈등과 어, 잔소리가 있겠죠. 사업운에서는 교황은 굉장히 결실이 있는 거죠. 성직자한테 우리가 막 갖다 재물을 갖다 바치잖아요. 연애운에서도 어, 교황은 갈등도 있겠지만 성직자 연애운에서는 좀 외로울 수도 있고, 어, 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교황 사인이 나와서 교황의 그 특징은 굉장히 예의범절과 어, 명예심을 어, 하지만 꼰대 성향, 어떤 지적질도 잘할 수 있고 갈등도 있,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안주구가 나왔죠. 안주구가 나와서 어, 너무 이제 깔딱고개, 어, 어떤 조그만 힘내시면 되지 않을까. 직장운에서도 너무 체력적으로 힘들고 어, 열심히 달렸어요. 조금 다음은 이제 완성으로 가고, 사업운에서도 너무 열심히 달려서 어, 건강도 살펴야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묘하게 이상하게 이제 조금 남은 거죠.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완주구가 나와서 힘차게 열심히 달리고 깔딱고개 조금만 남았습니다. 힘내보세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도 어, 완주텐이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그동안 너무 열심히 살았나, 모든 걸 끌어안고 책임지고 달리셨나요? 어, 직장운에서도 너무 책임감과 일복도 많고 남한테 맡기기는 그래서 내가 열심히 다 지고 가는 거죠. 어, 사업운에서도 어, 직원들이야 뭐 때 되면 월급 받아가면 되지만 그래도 내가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다 끌어안고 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너무 이렇게 끌어안고 가는 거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너무 어, 내 혼자 모든 걸 끌어안고 감당하고 가기엔 힘들어요. 너무 힘들면 어, 도와달라고 분담해도 되지 않을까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검 칠 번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이, 이동수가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나의 이제 노하우 비전을 잘 간직하라, 간수하라. 어, 사업운에서도 먼저 선수치고 뺏기지 말고 단도리를 잘하라. 연애운에서는 굉장히 이제 어, 인기 있는 친구죠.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어, 소드 칠이 검 칠 번이 나왔잖아요. 검 칠의 특징은 어, 신의 수이기도 하고 이 검의 칠 번은 생각 지식이거든요. 나의 생각 지식 아이디어를 먼저 쟁취하면 어떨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월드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오랫동안 숙원이 어떤 어, 이루어질까요? 오랫동안 기다리고 어, 노력했던 거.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너무 노력하고 어, 승진 시험에도 번번이 떨어졌다면 승진하고 뭐 합격운도 되겠죠. 어, 사업운에서도 나의 사업을 펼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하면 어, 결실을 이루는 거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월드카드가 나와서 월드의 찬란한 어, 나의 틀을 깨고 나만의 세상을 펼치는 날로 보내보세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나이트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안정된 하루, 어, 직장 생활에서도 아, 이 정도면 얼마나 고마워, thank you. 내 직장을 위해서 현실적으로 열심히 안정된 하루입니다. 어, 사업운에서도 아, 이, 안정된 고정 수입, 아유, 너무 좋아 보입니다. 어, 연애운에서도 이제 굉장히 현실적인 이런 거 어, 따지는 친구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이 나와서 현실적으로 안정되고 어, 풍요로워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서로 어, 건배하는 하루, 서로 어, 소통하는 하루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서로 잘 통하고 부서끼리 어, 통하고 어, 잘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어, 내가 계약하고 어떤 게 기다리고 있다면 잘 되지 않을까요? 연애운에서도 어, 블링블링하는 하루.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컵투가 나왔죠. 컵투에 서로 사, 상호 조화 협력 음, 좋은 날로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펜타클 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안정되고 행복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안정되고 해서 은따 왕따가 될 수 있어요. 어, 사업운에서도 풍요로울 수 있죠. 연애운에서는 굉장히 외롭죠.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펜타클 구가 나와서 펜타클 구에 어, 안정됨과 이제 그런 외롭지만 그래도 풍요로운 걸로 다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어, 풍요가 나와서 좋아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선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도와주는 태양빛이 도와줘서 이제 환하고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선카드가 나와서 도와주고 밀어주고 이러지 않을까요? 사업을 해서도 어, 결실과 풍요로워 보이죠. 연애운에서도 순수해 보이고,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그 선이 나와서 선의 도움과 어, 편안함과 행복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어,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어, 기다리는 게 조금 더 기다리면 이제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인내 참고 기다리고 하면 힘을 길릴 수 있겠죠. 어, 사업운에서도 어, 내가 힘들지만 꿋꿋이 잘하면은 어, 결과물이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도 어, 서로 상대방을 어, 알면 이제 적을 알면 백전백승 할 수 있잖아요. 상대방을 잘 보고 잘 이렇게 조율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어, 자존심 안 건드리면 좋은 거죠. 어, 닭띠 오늘 운세에서 스트렝스 힘카드가 나와서 어, 이거는 금방 힘이 생기는 게 아니고 인내와 어떤 고통과 역경을 견디면 내가 이제 힘을 기를 수 있는 카드랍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완주 여왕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열정적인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분위기 메이커로서 내가 열심히 일하면 주변 분위기가 환해지는 거죠. 어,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동, 동서남북으로 굉장히 열정적인 여왕이죠. 근데 내가 뛴 만큼은 약, 뛴, 내가 뛴 거에 비해서는 약간 소득은 적죠. 내가 뛴 만큼만 나오면 뛴 만큼의 결실이 좋으면 되는데 약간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할 수 있죠. 연애운에서는 굉장히 여장부처럼 리드도 하는 여왕이죠. 어, 개띠 오늘 운세에서 완주 여왕이 나와서 완주 여왕의 활발한 날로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삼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현실적으로 노력해야겠죠. 가족끼리 백지장도 맞들면 낫겠죠. 직장운에서도 너와 나 우리 이렇게 어, 뭐 아직은 부족한 것을 세 명 이상 같이 어, 협동으로 이렇게 완성해서 나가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이제 어, 큰 돈은 아니지만 결실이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만큼은 너와 나 우리 삼각관계가 아닐까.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삼이 나와서 펜타클 삼에 너와 나 우리 결실 있는 날로 보내보세요. 자, 오늘의 운세 달렸습니다. 십일월에 시작하는 어, 날이죠. 십일월 한 달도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